처음에 정육 시작할 때는 장사를 잘하기 위한 이 노하우들을 안 알려주더라고요.
교육 매뉴얼이 없으니까 그때그때마다 배우는 게 달랐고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어요.
어떨 때는 좀 좋은 고기가 들어가고 어떨 때는 또 안 좋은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고기 구매하실 때 그 편차가 좀 많았던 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앞서서 이제 청년한우 직원분들이 처음에 정육일을 시작을 하셨을 때 어려움을 겪거나 아니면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좀 어려워하셨던 부분들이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 보셨다시피 저희 직원들도 그런 생각들을 했더라고요.
네.
근데 저도 그런 생각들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위생적인 이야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장사를 해서 뭐 판매를 해서 이윤을 남긴다. 그것만 지금 현대사회에는 중요한 게 아니라 위생도 철저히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한 지점들 하나입니다. 국가에서 법으로 정해놓은 것들이 있고 그 외에 국가기관들에서 법으로 정해놓은 게 있어요. 꼼꼼하게 보면 간단한 것들인데 굉장히 놓치고 지나갈 때가 많거든요.
혹시 예를 들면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영업하는 날에는 자체 위생점검 관리 기준이라는 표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 표에 맞게끔 이런 것들이 잘 되었는지 잘 못 되었는지, 국가에서 하라니까 그냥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공무원이다 혹은 제3자다 고객이다 라는 생각으로 체크를 하다 보면 우리 매장이 어떤 게 부족하구나 라는 게 눈으로 보여요. 그런 것들 매일 영업하는 날마다 체크를 꼭 해줘야 되고요. 당연히 근무하고 있는 대표자 그리고 알바하는 친구들 혹은 뭐 잠깐 일을 도와주는 뭐 가족들이라고 하더라도 보건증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내부에 직원이 있을 때는 1년에 한 번 위생교육을 직접 실시해야 되고요. 매년 기존 영업자 위생교육을 인터넷으로 요즘은 다 수료 가능하니까요. 그런 부분들 수료해야 됩니다. 다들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 정육점을 오픈하기 전에 식당도 비슷하더라고요. 국가에서 정해놓은 게 신규 영업자 위생교육이라는 거를 꼭 받도록 하게 되어 있어요. 그 신규 영업자 위생교육의 경우에 온라인으로 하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하던데 저는 경험해보지는 못했고요. 다 오프라인으로 가서 신규 영업자 위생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 것들만 잘하셔도 충분히 관리가 잘 되는 거라고 보고 있고요. 청소는 사실 기본이겠죠. 내 가족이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열심히 청소를 안 할 이유가 없고요. 체크리스트, 이거는 법에서 정해놓은 거니까 체크 잘하고 개선해야 될 사항들 메모만 잘 해놓으신다면 운영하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초보 사장님들이 챙기기 어려운 부분일까요?
아무래도 초보 사장님들의 경우에는 정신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이것도 준비하고 저것도 준비하고 공무원이 왔다 갔다 하고 신고 필증도 받아야 돼, 뭐도 해야 돼, 위생교육도 받아야 돼, 그 와중에 고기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팔겠다 머리가 복잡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람이 놓치게 돼요. 아차들이 쌓이다 보면은 큰 실수가 되어서 뻥 하고 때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아차들을 많이 좀 줄여야 됩니다. 그렇게 오픈하시고 뭐 1개월, 2개월, 3개월 차쯤 됐을 때 또 까먹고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일지라든지 청소라든지. 그런데 그게 공무원한테 걸리던 안 걸리던 간에 늘 고객은 멀리서 다 지켜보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초보 사장님들의 경우에는 원가 계산이나 뭐 수익률 분석하는 부분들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들겠죠. 왜냐하면 고기라는 품목 자체가 경락 단가에 따라서 판매되는 가격도 다르고, 경락 단가가 낮더라도 실제 유통되는 가격, 시장가들은 또 높을 때가 있어요. 자조금에서 뭐 뭔가를 한다든지 어떤 단체를 위주로 해서 어떤 특별한 부위를 많이 매입을 한다든지 그런 거에 따라 바로바로 경락 단가가 반영이 되기도 하고 시장가에서 반영이 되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헷갈리죠. 근데 보통 전통적인 정육점들은 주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 가격을 변동을 계속 줬었어요. 내가 산 가격에 뭐 어떻게 해서 팔면 돼, 약간 이렇게 쉽게 접근했는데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가격의 변동이 오면 왜 그렇지? 내가 얼마에 사야 되는지가 그때그때 다르니까 좀 혼돈이 오실 수도 있거든요. 저희 청년한우의 경우에는 고정가로 최대한 판매를 하고요. 경락가 자체는 낮을 때도 있고 높을 때도 있는 흐름이 있다 보니 어느 정도의 그런 고객님들의 불편함을 부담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가율 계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원물인 원육 자체가 소마다 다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 계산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 그 초보 사장님들의 경우에는 원육의 관리라든지 아니면 뭐 구매 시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아예 감이 없으실 텐데 어떻게 좀 해결하면 좋을까요?
제 나름대로 한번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 점포를 오픈했을 때 원육을 늘 꾸준히 공급받는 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업체들마다 어떤 때는 작업을 아예 안 하는 업체들도 있어요. 경락 단가가 너무 높아지면 한 마리 작업을 했을 때 마이너스 50만 원, 100만 원씩 나는 그런 시기도 있거든요. 발로 저는 늘 좀 뛰어다녔던 것 같아요. 흔히들 말하는 마장동, 독산동 뿐만 아니라 음성, 안성, 김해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 어느 정도 거래처들이 좀 쌓이면서 일정한 품질로 고기를 받는 노하우가 생겼고요. 요즘은 뭐 온라인 플랫폼 통해서 구매도 많이 하시는데요. 주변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을 봤을 때 장단점이 다 있더라고요. 내가 늘 원하는 스펙으로 받기는 좀 힘들죠. 아무래도 평균적인 스펙으로 다 작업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도 열심히 직접 발로 뛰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런 것들이 저는 좀 시간이 해결해 줬던 것 같아요. 큰 기술이 있다기보단 하나하나 발로 뛰어다니면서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예전에 10회 중에 10번을 다 직접 갔어야 했으면 요즘은 10회 중에 한 번만 가면 되는 그런 식으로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경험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공산품이 아니니까 마트에 가면 불고기 양념, 갈비 양념 팔잖아요. 어떤 브랜드의 양념이다 그러면 모 마트에 가서 사거나 지방에 있는 똑같은 브랜드의 마트에 가서 사거나 똑같은 제품에 똑같은 그람수면은 내용 성분도 똑같아요. 근데 고기는 다르거든요. 같은 지육이라 하더라도 A라는 업체에 들어가서 나온 부분육이랑 B라는 업체에 들어가서 나온 부분육은 그 두 업체가 가지고 있는 스펙도 다르고 또 고객이 요청하는 스펙이 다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형성돼 있는 스펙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일일이 가서 봐야 되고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해달라는 요청도 해야 되고 또 그런 업체들이 그런 요청을 다 들어주느냐 그것도 관건이죠.
대표님, 그러면은 잘 맞는 업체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원육을 꾸준히 잘 받을 수 있게 공급망을 형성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것도 앞에 말씀드린 것과 유사한데 한 군데 업체만 고집하지는 마시고 여러 업체들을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고기가 없어서 못 파는 사태가 벌어지면 안 되니까요. 물론 많이 준비해놨는데 다 팔아서 진짜 팔 게 없다, 그러면 너무 춤추고 웃어야 될 일이지만 없어서 팔 고기가 없다? 그런데 우리 집 고기를 맛있게 드시고 오신 고객님들한테 고기를 못 판다? 머리가 새하얘질 때가 있거든요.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헛걸음을 한 거니까 꼼꼼하게 주 단위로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구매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그에 따른 예산이 어떻게 되는지 꼼꼼하게 안 잡아 놓으시면은 갑자기 왜 돈이 없지? 이렇게 보이실 수도 있고, 그러면 진짜 머리 새하얘집니다. 재고관리, 손익 계산, 운영자금 관리, 결국 이게 하나의 원안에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아, 내가 이거 잘못 판단하고 있었구나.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런 문제를 발견했다, 멘탈 나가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본인이 실수한 거기 때문에 되돌릴 수도 없고, 문제라는 건 사실 해결되라고 있는 거니까 빨리 그 판단이 선 이후부터는 수습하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해결하시면 돼요.
되게 객관적인 시각이 필요하겠네요.
그쵸. 나를 보는 내가 내가 아니어야 돼요. 저는 약간 외부 감사를 받는다는 느낌으로 저를 좀 투영하곤 했었거든요. 이건 좀 사적인 건데 누가 롤모델이다 투영을 하는 편인데, 저는 어떻게 하는 편이냐면 저한테 누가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저는 10년 전에 저를 존경하거든요. 존중하고. 그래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사는 이유는 10년 뒤에 제가 현재의 저를 존중하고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제 스스로한테 제가 떳떳해지고 싶은 거죠. 순간순간의 선택이나 제 행보 하나하나가 후회하지 않는 행보였으면 하는 게 있어서 좀 그런 부분들을 더 타이트하게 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초보 창업자 분들이 부분육을 구매하신다라고 하면 흔히 가는 곳이 마장동 이런 곳이잖아요.
네네.
원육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도 초보 사장님들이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부분들이 혹시 있을까요?
직접 겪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보통 그렇게 가면 소를 생각보다 많이 잡는 업체가 많지 않고요. 설사 많이 잡는다라고 하는 업체라면 이미 그 해당하는 부위들을 구매해 갈 업체들이 또 다 있어요. 그래서 없어요 혹은 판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업체들과 만날 때도 있으실 거예요. 보통 경매 단계에서는 주로 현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업체에서도 지불에 대해서 굉장히 꼼꼼하게 좀 보는 편이에요. 예전에 그런 말 있었잖아요. 식당을 하면 거래처에 뭐 미수금을 얼마를 깔고, 이건 진짜 너무 옛날 얘기인 것 같고 요즘은 그냥 안 팔고 미수 안 깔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니까 처음 가셨을 때 좋은 고기를 사고 싶으시다면 당일에 구매를 하고 그 자리에서 입금을 다 해주세요. 그만큼의 운영 자금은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겠죠. 그렇게 신뢰를 쌓으시면서 거래를 하셔야 고기를 공급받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좀 잡아놓은 원육들을 잘 팔려면 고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좀 접근을 해보면 좋을까요?
동네마다 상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좀 많이 안정화되어 있는 상권이라면 50, 60대 고객분들이 많으시겠죠. 그분들이 누구와 같이 먹고 또 어떤 게 필요하고 또 국을 많이 끓이는지 구이용이 많이 필요한지 그런 거에 따라 응대하는 어떤 방법도 조금씩 다르게 할 필요는 있죠. 그렇게 응대를 잘 해주어야 또 다음번에 재방문이 일어나서 신뢰가 더 쌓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처음에 매장을 오픈할 때 상권 분석이랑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 필요하죠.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변 상권도 한번 잘 보시고 주변 정육점들도 보시고 거주 세대들은 몇 세대나 있는지, 그들이 과연 실제로 구매를 하는 실구매 수요자들인지 아니면 구매는 다른 데서 일어나고 해당 상권이 베드타운으로서의 성격만 가지고 있는지 잘 파악을 하시면 충분히 창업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오픈을 했어요.
네.
그러고 난 다음에 매장을 잘 운영할 수 있는 노하우라든지 교육 혹은 시스템이 필요할 것 같은데 초보 창업자분들, 초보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 좀 어떻게 해결해 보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그 초보 사장님들께서 단순히 창업을 하시는 케이스가 잘 없을 거예요. 보통 뭐 어디서 좀 배웠다거나 직원으로서의 생활을 많이 오래 하신 케이스들도 있으실 거고 다양하실 거예요. 보통은 요즘도 많이 그렇겠지만 도제식으로 몇 년 정도면 창업이 가능하다 이런 거는 안 정해놓고 그냥 들어가서 배워서 언젠간 사업장을 오픈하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시죠. 가르쳐 주시는 분마다 혹은 일했던 사업장의 성격마다 좀 다르지 않을까요? 그 안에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 이 부분은 내가 꼭 배워야지 하는 것들만 잘 추출해서 계속해서 나의 노하우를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어딘가에서 일해보지는 않으셨는데 막연하게 정육점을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시작을 하면 좋을까요?
좋은 어떤 교육 체계와 믿을 수 있는 강사가 있는 곳, 그런 곳에서 잘 배우실 수 있다면 잘 배워서 창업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은 대표님도 처음이 있으셨을 텐데 처음에 기술 교육 받고 하시느라고 되게 애 많이 쓰셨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닌가 기술 쪽으로 접근을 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또 제가 창업을 하고 보니까 기술, 칼질, 시간이 다 해결을 해주더라고요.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면 손에 익어지고 다양하게 노하우들이 쌓여요. 그래서 본질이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시면 얼마나 고객들과 소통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인 것 같아요. 기술이 결국 시간이 지나면 해결해주는 부분이니까 남들과 차별점을 만들려면 그런 부분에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저희 청년한우는 고객과 소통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길고 딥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 좀 청년한우 이야기를 하자면 청년한우의 교육은 어느 부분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을까요?
네. 저희의 교육은 물론 당연히 칼질이라든지 기계를 다루고 고기 관리를 하고 온도 관리를 하는 부분들, 그리고 손익을 보고 구매를 어떻게 하고 장사를 어떻게 하는 부분, 이런 것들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고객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요. 그런 것들을 계속 할 수 있게끔 트레이닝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3주에서 한 달 정도의 교육 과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기간 동안 계속 고객님들하고 부딪힐 수 있게, 아, 이런 고객님들도 있고 이런 고객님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 한 달이지만 그 안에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서 내 매장을 오픈했을 때는 했던 그 경험을 그대로 사용을 해서 고객님들과 이런 소통 저런 소통을 해서 이렇게 팔아야 되겠구나 계속해서 장사를 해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마케팅이나 브랜딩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창업을 딱 해놓고 매장이 오픈 딱 됐다. 근데 손님들이 바로 오시는 건 아닐 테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막연히 되게 불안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해결해 보면 좋을까요?
식당은 마케팅이 막 많잖아요. 근데 정육점은 참 애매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 막막하기도 하고 많이 헷갈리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다 찍어 먹어봤던 것 같아요. 직접 다 해보고 아, 이게 괜찮구나 저게 괜찮구나 라고 느꼈고, 조금 팁이라면 팁은 식당은 맛있는 집이 있으면 멀리서라도 찾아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정육점은 멀리서 그 정육점 때문에 찾아가지는 않아요. 그러면 그 주변에서 실제로 구매를 하시는 실수요 고객분들한테 어떤 강렬한 마케팅을 해야 아, 이분들이 고기를 구매를 하실 것이고 그 고기가 고객의 입에 들어가서 맛있다고 느끼시고 재방문이 일어나야 되니까 그게 목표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실수요가 있는 고객님들한테 집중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 마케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서서 이야기한 상권 분석이나 고객 분석이랑 같이 엮여지면 좋을 이야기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생기는 법적인 이슈나 허가와 관련된 부분들 좀 챙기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좀 어떻게 챙겨보면 좋을까요?
사실은 모든 게 법, 규정 이렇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는 정석이 있고요. 근데 우리가 정육점 외에 다른 업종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공무원 by 공무원이다, 도시 by 도시다 이런 말들이 많죠. 우리는 이 정도면 봐주겠지, 약간 이런 생각보다는 나는 무조건 FM 정석대로 준비를 한다라고 마음을 먹으시면 되세요. 중요하게 고려할 것들 중 하나는 오픈 시점에 대한 건데요. 서류적인 준비가 다 끝나고 보건증이라든지 신규 영업자 축산물 위생교육이라든지 임대차 계약이라든지 그런 것들 준비가 다 끝나면 우리가 이제 신고 필증을 구청이나 시청에서 신청을 해서 실사 이후에 받아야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는데, 신고 필증까지 나오기까지 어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냐, 기계 설비가 어디까지 들어와야 준비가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면 오픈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를 꼼꼼하게 확인을 안 하셨다가 신고 필증이 나오는 시점이 너무 늦어지면 사업자 등록증 같이 늦게 나오겠죠. 그러면 그때 카드 가맹점 가입하는 것들 절차들 그래도 일주일 정도 잡으셔야 될 텐데, 그리고 지역 상품권 이런 것들 가입하시고 하면 점점 점점 뒤로 늘어나고, 처음에 렌트프리 어느 정도 안 받으시면 월세는 그 사이에도 계속 내고 있으시겠죠. 그런 행정 절차 꼼꼼히 확인하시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위생일지 그리고 보건증 같은 매장에 필수적으로 구비해야 할 서류들만 잘 구비하시면 법적으로 행정적으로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대표님 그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저도 이제 정육점 운영해본 경험이 없는 1인으로서 정육점 창업 너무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혹시 이런 좀 우려에 대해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저는 정육점 창업이 전혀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렵다고 생각할 것이고 어떤 분들은 하면 안 되는 업종이다, 다른 걸 해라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그거는 개인의 판단인 것 같고, 저의 생각으로는 정육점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부모님 중에 누가 육가공 공장을 하셨던 분이 있으셨던 것도 아니고 제 전공 자체도 건축공학이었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하시거나 훨씬 더 많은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들만 꼼꼼하게 잘 정리를 한다면 누구나 창업이 가능하고요. 그렇게 꼼꼼하게 하는 것들이 좀 어렵다, 나는 좀 많이 헷갈릴 것 같다, 동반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청년한우를 고민해 보시는 것도 저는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한우가 갖추고 있는 여러 체계들, 상권 분석에서 시작해서 각 매장의 로컬 스토어 마케팅까지 저희가 다 체계적으로 잡혀 있고 직접 마케팅 할 수 있도록 다 교육을 해드려요. 그런 부분들도 잘 되어 있고요. 원육을 어떻게 구매하고 어떻게 판매해야 되는지도 교육 과정 중에 다 교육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들도 부담을 조금 덜어두셔도 괜찮고요. 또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객과의 소통, 저희 교육기간이 거의 한 달 정도 되고요. 만약 그 한 달 이내에 저희한테 교육 성취에서 평가가 조금 미달되게 되면 저희가 입점 허가를 내드리지 않습니다. 저희는 길게 교육을 해달라고 하면 최대한 길게도 교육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만큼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고객과의 소통이기 때문에 그럼 그런 부분들도 충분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단련을 하고 내 매장에서 고객과 소통을 하시게 되면 충분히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청년한우를 찾아주실 분들에게 뭔가 한마디 이야기한다면?
정육점이요?
네네네.
일단 먼저 저희 청년한우를 찾아주신다면 일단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꼭 저희 청년한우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여러 브랜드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장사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장사를 하는 이유가 뭔지, 이 정육점은 어떤 정육점인지, 왜 손님이 내 정육점에 와야 하는지, 그런 와야 하는 이유가 있는 곳을 창업하시게 된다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요? 준비하시는 것들 다 잘 준비하셔서 꼼꼼하게, 절대 덜렁덜렁 안 됩니다. 손으로 직접 다 적어보시고 이렇게 꼼꼼히 준비하셔서 창업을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청년한우의 고급 인력들과 함께 창업을 준비하신다면 좀 더 철저하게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창업이 가능하실 겁니다.
칼질이 서투르세요? 고객 응대하기가 어려우세요? 교육은 제가 담당하고 있으니 걱정 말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청년한우의 마케팅은 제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창업하시면 됩니다.
청년한우 원육은 최현석 팀장이 맡고 있습니다. 정육점 창업 어렵지 않습니다. 화이팅!